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이제 배수 집합에 관련된 거잖아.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지만 3의 배수 합집합 4의 배수라고 하면 이거는 어떤 수의 배수다 이런 말을 못해. 근데 교집합으로 하면 어때? 3의 배수이면서 4의 배수를 찾아라 했으니까 결국 공배수, 그러면 최소 공배수의 배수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얘를 분배를 적용하게 되면 교집합이 두 군데로 다 씌이게 되잖아. 그래서 A2 교집합 A3 합집합 A2 교집합 A4 이렇게 써진다는 뜻입니다. 그럼 얘는 2의 배수이면서 3의 배수니까 6의 배수로 하면 되고, 2의 배수이면서 4의 배수라는 것은 2의 배수들이다. 아이고, 4의 배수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되겠죠? 그럼 여기서는 원소의 개수 찾으면 훨씬 쉬워진다라는 뜻이 되는 거다. 6의 배수가 몇 개죠? 100 이하 중에 16개가 되겠지. 96이니까. 더하기 4의 배수는 100 이하니까 25개로 딱 맞을 거야. 빼기 4와 6의 공통된 거, 공배수는 12의 배수잖아. 그 8개를 제외하면 된다는 뜻이 되는 거야. 이해되겠죠? 그래서 33이라는 답이 나올 수 있겠네요.